이 차를 처음 보는 순간 여러분은 아마 믿기 힘들 겁니다. 이게 진짜 양산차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2026년 형 현대 토레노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디자인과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차를 아주 깊이 있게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외관에서부터 주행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모든 부분을 솔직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죠. 현대 토레노의 디자인은 정말 미래적입니다. 전면부는 과감한 parametric 그릴 디자인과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얇고 길게 뻗어 있어 차량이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느껴지게 만들죠. 보닛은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과 공격적인 캐릭터 라인이 공존하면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측면으로 가면 루프라인이 쿠페처럼 날렵하게 떨어지는데 그렇다고 실내 공간이 희생되지는 않았습니다. 휠아치 안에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 차체 비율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요즘 현대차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LED light bar로 마무리됩니다. 밤에 보면 정말 미래에서 온 자동차 같아요. 디자인이 멋지다고 해서 성능이 부족하면 안 되겠죠. 토레노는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오늘 제가 시승한 모델은 전기차 버전인데 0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 시간이 단 4.8초입니다. 이 정도면 스포츠 세단과 맞먹는 수준이죠. 배터리는 용량으로 한 번 충전하면 최대 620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급속 충전 시 20분 만에 80%까지 충전 가능하니 장거리 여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조절되어 상황에 맞게 승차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정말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가 단단하게 잡히면서 코너링 성능이 살아납니다. 스티어링 휠은 정교하고 반응성이 뛰어나서 운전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습니다. 노면 소음은 잘 차단되어 있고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실내는 솔직히 말해서 럭셔리 브랜드 못지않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27인치 와이드 스크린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Ambient light는 64가지 색상을 지원해 분위기를 마음껏 바꿀 수 있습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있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서 키가 큰 사람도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 걱정 없이 탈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대부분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고 촉감이 고급스러워 손이 닿을 때마다 만족감이 느껴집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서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반자율 주행 기능이 상당히 정교합니다. 실제로 고속도로에서 테스트해 보니 차가 스스로 차선 중앙을 잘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를 일정하게 조절했습니다.
이 정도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 피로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죠. 한국 기준으로 기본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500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기차 풀옵션 모델은 약 6,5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 정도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을 갖춘 전기 세단이 이 가격대라면 분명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토레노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가격 어느 하나 놓치지 않은 완성형 세단입니다. 미래적이면서도 실용적인 패밀리카를 찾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 도로 위에서 이 차를 타고 달리면 시선은 무조건 여러분에게 쏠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 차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